아, 내가 할게. 형만 봐.
나 이거 근육 마비될 것 같아.
나 보지 마.
나만 볼게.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와, 대단하다.
찌그러졌어, 나 완전.
야, 진짜 대단하다.
와, 나 진짜 잘했다. 하나, 둘, 셋.
야,
된 것 같은데?
왜? <laughs> 고2 때부터 단련됐다 이거.
잘한다.
야, 배고파. 밥 해 먹자.
밥 먹을 때 안 됐니?
뭐야, 의자 왜 두 개밖에 없어? 동생한테 이렇게 너무한 거 아니야?
제가 하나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아니야, <laughs> 아니야, 형 그러지 마. 불편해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기 앉을게.
그걸 기억.
벌 들었어. 아니, 들어왔어, 저기. 그림자 보이지?
어디?
나 안 보여.
저기 그림자.
야, 아까 그 파리채 있잖아. 거기 구경. 어! 나한테 떨어졌어.
나 안 쳤어요.
왜, 잠깐만, 이새 벌 안 무서워하나 봐. <laughs> 뭐야?
아니, 뭐야?
나갔어? 야, 저거 앞에다 놓였잖아.
저 꺼내놓았어.
언제 벌레들의 습격이 들이닥지 몰라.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근데 우리 뭐 밥 뭐 해 먹어?
아무거나 해먹지 뭐.
일단 뭐 만들 줄 아는 게 있어?
응.
일단은 물고기 잡아올까?
아, 여기서?
여기 수렵 활동 돼?
가능해?
갔다 와.
전기체도 가져.
<laughs> 아, 전기로? 전기 체질.
내가 미리 또 사놨지.
응.
자,
아, 라면 끓여준다는 줄 알았어.
나도 감자라면 뭐 이런 건 줄.
감자 짜글이.
짜그리?
감자짜글이가 뭐야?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야, 김치찌개인데 국물 없는 김치찌개?
약간 찌개인데 졸인 느낌?
네, 쳐보면 되지. 이렇게 생겼어.
백종원의 쿠킹로그. 네?
아, 그럼 무조건 맛있어.
응. 그래서 이거 한 거 준비한 거야?
아, 몰랐어. 추천받은 건데?
<laughs>
아, 그래? 근데 잠깐만, 요리할 줄 아는 사람. 너 요리 딱 봐도 못하고, 형은.
어?
나는 아예 못해. 나
너는
아, 어.
솔직히 말할게.
근데 레시피 있으면 나 가능해.
형은?
나는 대신 밥 못해.
야, 밥을 내가 할게. 나 밥은 할 줄 알아.
밥은 할 줄 알아?
어, 밥은 할 줄 알아.
네, 그럼 밥을 하경이 하고 너랑 내가 그럼 요리해보자.
어. 요리랑 요리 준비를 해야 되잖아.
그치? 재료 손질.
손질을 같이 하자.
아, 네가 해와. 응.
아, 뭐뭐 들어가?
그래.
감자랑 쌀은 내가 하고.
감자랑.
주먹만한 감자 3개가 필요하대. 대파, 청양고추, 통조림 캔, 햄, 양파 큰 사이즈, 물이나 다시마, 우린물, 멸치. <gasps> 어머, 나 이런 거.
뭐 이렇게 많아? 아, 만들면서 보면서 해,
아, 이렇게?
어, 그래.
차례대로.
아, 돌 들어갔어.
그 포테이토 피자 감자식으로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버터도 깔아야 되나?
야, 근데 이거 마늘 어떻게 다지지? 옛날에 나 어떻게 다졌지?
그냥 이렇게만 벗기면 돼? 다 벗겨야 돼?
야, 근데 마늘은 이거 마늘 어떻게 다져? 그냥 다져? 이거 크기도 엄청나다.
아, 그거 종호 거?
어.
저거 고추가 크다고? 감자에 싹이 나서 먹지도 못하네.
이거, 그거 묵찌빠 아니야?
야, 물은 생수로 쓰면 되나?
그래. 됐지?
이제 이거 다 넣어야 돼.
싹 다?
이거 양파까지만.
아니야, 이거 양파랑 감자만.
이거부터.
어, 넣어.
이거 밑밥 깔고. 오!
그 다음 빨리 봐봐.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소스. 네, 이제 다진 마늘 한 숟갈.
빨리 소스 만들어.
고추, 아, 이거 왜 안 깠지?
왜?
고추.
하경한테 빨리 도와달라 그래.
뭐?
하기형, 이거 까줘.
급한 거야?
어, 지금 넣어야 돼. 아, 근데 그 왜 급하게 하냐?
그니까.
우리 무슨 그거야?
지금 무사티 훈련하는 거 아닌가?
<laughs>
와, 맛있겠다. 벌써 맛있겠다.
이거 3분의 1.
지금 넣는 거지?
넣는 거래?
간장 없고.
야, 근데 우리 양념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고추장 얼마나 넣어야 됐어?
아까 한 숟갈.
고추장은 많이 넣으면 돼.
응, 고추장 많이 넣어.
다진 마늘 한 숟갈?
이거 왜 이렇게 한 숟갈을 그렇게 이상하게 넣어? 몰라, 많이 넣어. 우리, 야, 망해도 어차피 우리가 먹어. 그치?
그래. 에이, 뭐 망하면 유튜버가 아니지 뭐.
그래. 아니야, 근데 별로 나도 실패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
스팸 넣으래 이제.
스팸 넣으래? 근데, 아니야, 근데 얘네가 뭐 좀 볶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다 넣으래. 이걸 올려주고 물을 넣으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는 왜 안 넣어?
그 다음 나머지 재료들을 넣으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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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넣고 물을 넣고 넣을게.
어.
탈탈 털어. 맛있겠다.
냄새 미쳤어. 그러고 물.
물 얼마나?
물.
우와!
맛있겠다.
물을 두 컵이야, 두 컵.
두 컵이야?
응. 그럼 완성이네. 그리고 볶아주면.
아, 그래?
물 두 번 넣고. 그게 한 두 컵 되지 않아, 형?
뭐, 그게 될 거, 이게 한 두 컵 될 거 같잖아?
그게 한 두 컵 되겠다.
좋아, 좋아. 그리고 맛 없으면은 우리가 고추장 더 넣자.
응.
아, 아직은 뭔가 좀 비주얼이 별로긴 한데 분명히 졸으면 괜찮아질 거야.
넣을게.
응.
이거 완전 진짜 짬뽕인데?
이런 게 짜글이겠지.
짜글이 그거 완성 사진 봐봐.
이렇게.
이런 모양이야?
이렇게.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비슷.
그냥 색깔이
비슷해.
물이 섞여야 돼.
후 불어서 먹어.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응, 조금만. 아,
딱 좋아, 딱 좋아. 됐어.
<laughs> 맛있다. 밥 언제 돼?
몰라, 시간초도 안 써 있었죠, 밥통은. 중간에 열어봤는데, 아, 그냥 쌀인데?
그럼 아직 시작이 안 된 것 같은데, 형?
어, 그래? 아니, 근데 연기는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어. 내가 저 밥통을 모르겠어.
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맛은 있어?
먹어, 먹어.
예, 냄새가 맛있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카메라 던지면 안 돼. <laughs> 어때?
아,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딱 밥이랑 먹으면 진짜. 나 양말에 빵꾸 났어. 기린으로 갈아입을 거야. 어?
야, 벌 안에 있잖아.
야, 파리채로 쳐봐.
야, 잠깐만!
힘들어.
야, 찌개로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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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음식. 야, 우리 음식.
야, 채 어디 있어?
여기.
나왔다, 나왔다.
나갔다.
나왔어?
내가 지금 내보냈어.
니가 어떻게 내보내?
눈빛으로.
<laughs> 때려봤어? 때려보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야, 감자 먹어봤어, 종우야? 아, 진짜, 진짜 맛있다.
세 개나 먹었다, 세 개나.
한 10분, 15분 있다가 가면은 돼 있을 것 같아.
다, 배고픈데 졸리기까지 하고.
그러니까.
그니까.
오. 아.
딱 이 날씨에 사면 좋겠다. 딱 이제 지금 이 정도.
지금 배에 뭐만 들어가 있으면 완벽해.
맞아.
근데
근데 밥 진짜 잘했다. 힘들어 보여.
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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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밥 먹자. 아, 근데 맛있어 보여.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와, 가게에서 먹는 것 같아. 와!
잘했지?
아, 진짜 맛있다.
우리 요리 잘해.
아, 진짜 맛있다. 그럼 가게 차려도 되겠다.
알았어, 그냥 한번 해볼게. 춘천 짜글이.
일 그만두게?
춘짜.
백종우.
아.
아, 이래서 캠핑 다니나 봐.
아, 나 근데 진짜 처음이잖아, 캠핑이. 힘들긴 하거든? 텐트 치고 막 이러는 거?
응.
근데 너무 재밌어. 그리고 사실상 그렇게 힘들지도 않았어, 텐트 칠 때.
동네 형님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우리끼리 했으면 죽어났을 거야.
이제 텐트 다 쳤을걸?
그렇지.
아, 맛있다.
맛있죠?
맛있죠?
잘했다.
아,
아, 잘됐다.
아, 뿌듯해.
진짜 잘됐다.
그래, 잘했다니까, 우리.
이거 파는 거 같아.
<laughs> 이게 진짜.
엄청난 칭찬이다, 우리. 밥도 완전 잘 됐어.
밥 아까 약간 이상한 줄 알았는데 이거랑 먹으니까 맛있다.
와, 행복하다.
이런 거 뭐뭐 넣었는지 기억할까?
먹으면 알겠지.
맛 보고?
백종원 딱 알겠지, 막 보면?
응.
백종원 알지?
이거 딱 그거 들어가고 그거 들어가고.
응.
그냥 공깃밥 추가요.
아, 기다려보세요.
<laughs> 아, 이제 맛집이네.
이 집 맛집이래.
주걱이 작아요.
오케이, 딱 좋아.
딱 좋아? 너 왜 고추를 담아놓고 고추 안 먹어?
왜 안 먹었어?
편식하면 안 된다.
저거 빨간 거 아니었나?
맞아, 빨간 고추야.
아, 빨간 거.
네가 네 고추 크다고 자랑했잖아. 야, 네 여자친구랑.
열 바퀴 돌고 신발 던지기 해서 잡기 해야 되지.
안 돼, 나 죽어.
어? 그거 나 바꿔서라니까?
어, 형 그때
아, 그래?
어지럼증 못 느끼는.
봤잖아. 춘서유기 때. 코끼리 코.
아, 맞네. 이 형 어지럼이 없구나.
어지럼증 못 느껴.
그치.
아니면 박스 안에 신발 던져서 넣기.
응?
어, 나쁘지 않다.
이거 희태가 콜하면 괜찮겠는데?
어, 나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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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대신 똑같은 걸로 하자. 너 슬리퍼로 하자.
그래, 그래, 그게 좋지.
어.
그래, 알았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나 이게 내 차는.
나 2등.
어.
내 거 하나로 하기로 했잖아.
응.
어.
내 거 슬리퍼 좀 줘봐.
아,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가깝다.
어.
이 정도면 잘했다.
가. 오!
그러니까 설거지가 내 눈앞에서 보였어.
나도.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해?
들어가면 딱 카메라 찍을까?
이게 돼?
나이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위로 던져지네. 가까워서, 아, 아깝다.
자, 바람, 바람.
아.
아, 설거지 하기 싫어.
아, 똥폼이야, 진짜. 똥치를 날려볼라.
아, 제발.
오! 아, 나 심하려. 빨리 가.
바람 안 불어, 지금이야.
아, 정말 안 돼.
씨. 어.
날아라, 주작이요. 아, 이거 발이 안 빠져, 잘.
상사잖아.
과연.
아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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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맞추려고 한 거 아닌데.
아, 진짜! 아, 감 완전 잃었어. 아, 아이티 한 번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
끝내줄게.
얘 할 때가 제일 무서워.
그니까.
아.
야! 니 볼보이 해.
아, 자야 되는데 뭔 소리야? 안녕.
아, 히텐은 이기겠지? 아, 자, 끝내자. 종아, 응, 알았어. 응, 들어갈게. 응, 끊어.